미완성으로 끝났던 일본 최고 명문팀에서의 한국인 3인방. 2001년 일본 최고 명문팀인 요미우리 자이언츠에는 3명의 한국인 투수가 1군 무대 진입을 위해 서로 경쟁하고 있었다. 95년 말 입단한 조성민과 2000년 입단한 정민철, 그리고 2001년 입단한 정민태가 그들인데, 이중 조성민은 98년에 드디어 기량이 만개하며 전반기에만 7승을 거두고 요미우리의 에이스로 자리 잡는가 싶었지만 나가면 안 되는 올스타전에서 코치의 강요로 나간 후 팔꿈치 부상을 당하며 재활에 매달리게 되고, 2000년 입단한 정민철은 5월이 지나서야 첫 1군 무대를 밟게 되었고 이후 1군에서 기복 있는 성적을 보여주게 되며, 가장 맏형이었던 정민태는 2001년 입단하여 시범경기에서의 부상으로 이후 조성민, 정민철과 1군 진입 경쟁을 하게 된다. 결론적으로 이 세 선수는 각각 부상과 현지 적응, 차별대우와 코칭 스태프과의 불화 등의 문제로 성공적인 일본 선수 시절을 만들지 못했고, 이후 4년 후인 2006년 요미우리에는 팀 최초의 한국 타자가 1군 무대에 등장하며 일본 리그를 씹어먹었다.